나머지 9명 안 걸리는 캐릭터잖아.
딜라카 진짜 잘해.
<laughs> 탱커 다 안 보여요. 아, 가운데 있네. 어, 여기 있네?
타워를 조금 긁어도 되는 영광을,
나
좀 긁어도 돼.
공깃을 빨고 때려도 되는 영광을. 핵이. 아이!
그냥 켰어요.
네?
아니, 좀 팔았다고.
와, 잘 쏜다. 난 저렇게 안 되는데.
클립.
뒤를 돌아보게 되네, 클리브 때문에.
아니, 안 들고 있어, 여기.
파님, 제가 도와드리러 왔어요.
입에 반.
냉. 감사.
잡았습니다. 더블 킬.
질풍!
잡았습니다.
나이스. 너 여기 지뢰 있지?
혹시 몰라서 보험해놨어요.
와, 없네.
클리브가 한타를 안 하네?
클립이 안 보이고?
크고 있나 봐요.
뭔가 한타 좀 안 풀리니까.
네, 여기 오면 심하긴 한데.
어이구, 어이구. 좋아요. 아, 자.
하나는 주십시오.
애들이 괴롭혀요.
어떤 새끼?
<laughs> 나이스.
아이고. 둘 다 개피야.
그래?
아, 근데 너무, 너무 앞이야. <laughs>
바구림팩 먹을 거, 쓸 걸 그냥. 아, 체이스 괜히 갖고 왔네.
아.
어?
잭 켰네요?
네. 소리 들리던데?
네, 잭 풀렸어요.
와, 클리브 진짜 존니가 먹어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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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
아니지, 그건. 거기 숨어 있는 건 아니지.
어, 뭐야? 얘네 왜 이렇게 와?
거기 숨어 있는 건 아니지.
아,
핵 떨어져요, 핵 떨어져요.
야, 너가 거기서 몸빵하면 돼. 돌풍각을 맞아주면 어떡해.
제가 한번 살려드렸습니다.
아니, 빚을 어떻게 갚죠?
<laughs>
친구 왜 이렇게 안 죽어요? 죽었구만. 오도도도, 오도도도, 오도도도.
어, 어.
가실 뻔했네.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전혀요.
<laughs> 전혀
전혀. 계산된 플레이어죠.
전혀 몰랐네 진짜.
저의 이제 좌뇌에서 딱딱 계산했던 거거든요. 이런 것도 다 계산된 겁니다.
어, 지금은
제가
예, 이거 계산된 거예요.
될 것 같아.
계산된 거예요.
저것도 계산된 거야?
오케이
<laughs>
네네.
버리고.
아!
오케이 궁 보고 바로 버렸다. 저건 안 돼 하고.
막으로 갈래? 빼고 갈래?
어, 핵, 그거, 클리브, 궁.
예.
빼요, 빼요, 빼요.
도망치려고요. 불멸자가 없어.
아이고. 클리브 이제 끝날 것 같은데, 궁? 어!
아니, 여기 허블 대박인가? 대박이 아니네.
쟤 왜 이렇게 궁 오래 가죠? 그거 먹었나?
다시
죽을 때
아니, 그거, 네.
쓴 건가?
게이지가 안.
계속 찔러가지고 길어진 거 아니에요.
아, 진짜. 아, 진짜 계속 찌르면 길어져요?
네.
나이스.
아.
안 돼.
안 들어가요. 하나 좀 봐줘요.
네. 디아나 보는, 디아나 보는 중.
<laughs> 봤어, 봤어.
막 괜히 들었다.
핵 떨어져요? 아이고.
이 녀석, 이 녀석,
새끼.
오!
이 녀석.
오!
안돼!
견뎌!
안돼!
견뎌!
달려들어, 달려들어! 아, 좋아.
아하, 좋네.
오, 죽이러 왔네.
아! 지뢰! 아!
아이고.
<laughs> 감자가 저렇게 죽었으면 앞에서 웃어줬을 텐데.
너희 먼저 가. 너...
아, 그래. 먹어버려.
안 돼.
난 틀렸어.
아,
아.
체이서가 막았어.
아니, 미실 때문에, 아. <laughs>
더 먹고 와요.
아, 잔뜩 났네, 이거.
네.
가.
앱. What?
안 오네.
그러게 올 것 같았는데.
아, 왜 하필 디아나야?
어, 약간 위험한데?
네, 계산된 거예요. 계산된 거예요. 디아나 궁을 빼는 계산.
아, 진짜?
린이 방송에 들어가 준 것 같은데?
아니 이제 그 저 친구들 조금만 길 먹기.
클리브 공, 클리브 공.
아,
아이고, 이거 안 되는데?
그래도 초진공 있어서 다행이다. 와, 초진공 나이스. 와, 멋있다, 멋있다.
응?
시드니 깡공이네?
아, 진짜?
나갈 수 있습니까?
나가자, 나가자.
여기, 여기.
나가자.
빼야 돼, 빼야 돼.
죽으신 격고 죽었구나.
음.
맛있는 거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. 친구 빈사 상태.
아, 저 시드니 개피에요, 시드니.
핵 떨어져, 핵 떨어져요.
어, 뭐야.
오, 뭐야, 일시로 잡았어. 완전 개피였구나.
공격이야.
네. 암기?
잘랐어.
어, 어.
빼.
근데 허리를 먼저 가야 돼요? 아니면은 목걸이를 먼저 가야 돼요?
허리요.
네, 허리를 먼저 가야 피가 좀 뜨고 해서 더 안 죽어요.
오,
목걸이는 뭐 몇몇 캐릭마다 다르겠는데 대부분 허리 먼저죠?
음.
근데 린이 목걸이를 먼저 찍는다면은 이속 때문에 찍는 거예요. 이속 때문에.
응? 뭐라는지 안 들렸어요.
뭐 안 들려.
이속 때문에요. 그, 네.
이속.
음.
얘는 원래 속도가 중요하잖아요.
그러면은 티를 먼저 다 찍고, 그 다음에 목걸이 찍는 거예요?
그건 본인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? 저도 린을 잘 안 해서.
근데 좀 취향이긴 해서.
음.
더 잘 보시고 싶으면 허리를 찍는 거고, 뭔가 목걸이를 찍어서 이니시를 하고 싶다 보면 하는 거고.
핵 떨어져, 핵 떨어져.
맞는
아,
아, 죽을 때까지 간다.
못 가, 못 가.
죽어, 죽어, 이제 좀. 아유.
<laughs>
야, 너 왜 들어와?
하나, 2층.
아, 깼어.
네.
이거구나.
아, 아, 나, 나.
나갔습니다.
우와.
들어가요?
야, 혼자. 나이스.
궁 나왔어요, 궁 나왔어.
아, 잡혔다.
짜용.
발악을 하네. <laughs>
스.
저런.